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여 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핵심적인 질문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한 고민을 하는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청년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생을 얻는 것을 놓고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했습니다. 과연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내가 과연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현재 내 신앙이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을 누리기에 충분한 신앙인가? 이것이 청년의 고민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해 충분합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청년은 신앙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누구보다도 탁월하게 높은 수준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부자 청년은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고 성실하게 살았기 때문에 자신이 영생을 얻을 만큼 충분한 의를 쌓았다고 생각했는데 과연 이것이 충분한 것인지 아닌지를 확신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현재 수준에서 선한 일을 더 많이 해서 의를 더 쌓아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만하면 충분한 것인지를 예수님을 통해서 확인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에 부자 청년에 대한 물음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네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10계명 중에서 이웃과 관련된 계명들을 언급하시면서 이 계명들을 잘 지켰는지를 확인하십니다. 그랬더니 부자 청년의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20절 말씀에 보면 모든 계명들을 자신이 잘 지켰다고 대답합니다. 이런 대답을 볼 때 이 부자 청년이 그동안 나름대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제서야 예수님은 이 부자 청년에게 두 가지 요구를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생을 얻을 수 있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가 부자 청년에게 꼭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보면 영생을 얻으려면 우상숭배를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에서 떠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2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에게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명령하십니다. 부자 청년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말씀은 재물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지 않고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입니다. 비록 이 청년이 다른 계명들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열심히 잘 지키고 있다고 하더라도 정작 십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네게 두지 말라는 우상숭배에 대한 계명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부자 청년은 자신이 쌓은 재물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습니다. 부자 청년은 가난한 이웃을 사랑하고 돕고 섬기는 것에 인색했습니다. 가난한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인색했던 겁니다. 재물에 대한 탐심이 지나쳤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었는지는 몰라도 부자 청년은 이 탐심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탐심이 남의 것을 탐하여 빼앗는 것을 탐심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탐심이지만 자신의 것을 가난한 이웃과 나누지 않는 것도 탐심입니다. 이 청년의 부유한 재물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에 있어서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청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는 재물을 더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물이 이 청년에게 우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보다는 재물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는, 재물을 우상으로 섬기는 신앙으로는 구원받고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아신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한다면, 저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우상이 된 재물을 포기해야 할 것을 가르치십니다. 우상에서 떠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청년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22절 말씀에 보니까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여 가니라. 부자 청년은 자신이 원하는 대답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과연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가장 소중한 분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까? 말로는 예수님이 가장 소중한 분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것이 아닐까요? 만일 정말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 결과가 무엇이 될 것입니까? 그 결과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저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우상으로 섬기는 마음과 그런 신앙 가지고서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요구한 조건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으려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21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에게 이렇게 요구하셨습니다. 맨 마지막에 보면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요구하신 두 번째 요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율법에 순종하는 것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해서 지옥에 가서 영원한 죄값을 치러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이 구원받을 수 있는 다른 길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율법을 통하지 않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다른 길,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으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생명의 주인일 뿐만 아니라 내 모든 소유의 주인이시요 내 모든 관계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세상의 어느 것보다도 심지어는 내 자신보다도 더 주님을 사랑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모시지 못했습니다. 부자 청년은 나름대로 신실한 신앙인처럼 보였지만 예수님을 진정한 그리스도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믿음을 가질 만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기꺼이 주님을 따를 만큼의 믿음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과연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십니까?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하셨던 것처럼 어쩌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이 재물은 내 것이다. 이것을 네가 인정하느냐? 네가 이 재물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 시간은 내 것이다. 이것을 네가 인정하느냐? 너의 휴식 시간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 시간이 내 것이기 때문에, 내가 너의 시간의 주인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운동하는 것보다, 드라마 보는 것보다, 사람들 만나는 것보다 성경을 읽으라고 한다면, 기도하라고 한다면, 예배드리라고 한다면, 교회에서 봉사하라고 한다면 너는 따르겠느냐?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가치가 있는 분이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구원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값없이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지만 우리는 삶으로 내가 구원받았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어떻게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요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 있는 날들이 많아졌는데 이러한 때에 내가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소중한 분이시고 가장 최고의 가치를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이 될까요? 내가 꼭 기도해야 하는 기도 제목들을 써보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늘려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동안 바쁜 삶에 읽지 못한 성경을 이번 기회에 열심히 읽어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더욱 깊이 있는 교제 시간을 가지며 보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귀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를 가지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를 가지고 이 땅에서 이미 천국 백성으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최고의 가치입니다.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입술의 고백으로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으로 증명될 수 있도록 우리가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집에 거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을 더욱 깊이 있게 사랑하고 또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깊이 있는 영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귀한 기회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더욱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일에 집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만나 주시옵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주님, 우리의 가정이, 가족들이, 그리고 우리 주백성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이 그리고 미국에 있는 교회들과 한국 교회들이, 미국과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 또 전 세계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위협을 받고 있고 고통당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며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속히 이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